안녕하세요. 주로 시멘트와 실리콘 등 건축 자재를 활용해서 보이는 현상 그 자체의 물성 회화를 연구하고 있는 김정우 작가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부업으로 이제 벽화나 조형 공장에 가서 도색을 하는 등 이런 일용직 업무를 많이 했어요. 하루는 파주 조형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아침 일찍 저희를 불러서 빨리 틀을 하나 크게 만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만드는 철제 틀인가 보다 하고 막 부랴부랴 만들고 있는데 공장 밖에서 이제 큰 지프차가 먼지를 휘날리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저게 누굴까 하고 봤는데 이게 유명한 연예인 화가가 내려서 그 틀을 가지고 가버렸어요. 근데 그 작가인 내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돈 벌려고 여기 있는데 뭔가 어떤 사람의 작업의 도구를 만들고 있다는 그 생각이 조금 아이러니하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노동자인지 아니면 작가인지 그런 정체성에 대한 고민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그 노동자의 노동 현장에서 발생하는 것들이 내 작업과 이어질 수는 없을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미술을 접하게 된 건 어릴 때 이제 부모님께서 저를 맡길 데가 없으시니까 미술학원을 보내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미술을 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작가 생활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학에 들어가고 성인이 된 뒤 아무래도 장사를 하시는 저희 부모님 입장에서는 돈을 벌어오지 않는 이 미술가의 삶 자체를 이해를 많이 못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마찰도 심하고 있는 찰나에 하루는 아버님과 함께 뉴스를 보고 있는데 이우환 작가님의 작품이 고가에 판매가 되고 있다는 뉴스를 접하셨거든요. 근데 아버님이 그걸 보시더니 저를 보고 너도 나가서 점 하나 찍고 비싸게 좀 팔아봐라 이러시는데 제가 그 말을 듣고 아주 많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거를 아버지 같은 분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있고, 또 정작 저도 그런 질문을 듣고 보니까 이걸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마 그때부터 저는 이제 예술과 돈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작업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한창 하고 있는 중에 이 조형 공장에서 일을 하더라도 이 행위들이 모두가 내 작업과 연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찰나 그 주변에 있던 하얀색 실리콘을 보게 되었는데 그게 마치 하얀색 유화물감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재료를 한번, 내 미술 재료를 한번 사용해 볼까? 그러면은 이 공장에서 일하는 것도 나의 작업의 하나로서 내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단순한 생각으로 그 재료를 사용하게 되었어요. 그 재료를 사용하면서 이 재료로 내가 여기서 일을 할 때는 돈을 벌어다 주는 재료였는데 이걸 미술적 재료를 사용했을 때는 그만큼의 경제적 가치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였고, 그 작업이 계속 이어져서 이제 등가교환 시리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등가교환 시리즈에서 사용된 재료들이 아무래도 이제 노동 현장에서 쓰던 재료들이다 보니까 이 재료들이 미술적 재료로 사용되었을 때 이 물질의 형태는, 성질이나 형태는 변하지가 않는데 그 가치가 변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그대로 화판 위에 올려버리면은 누군가에게는 이게 그냥 단순히 그냥 시멘트 벽처럼 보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그게 하나의 그림으로서 보일 수도 있고, 그렇게 그냥 회화의 꼴만 만드는 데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회화는 작품을 보면 캡션이 있잖아요. 저는 그게 물리적 관점에서는 회화의 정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위에 그려진 회화들은 결국은 우리가 보거나 아니면 상상하거나 그런 것들을 재현하는 것들이 회화였다면은 그 위에 올려진 시멘트라는 그 사실 자체에 좀 주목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 위에 있어서 뭐 노동 현장에 있던 미술관에 있던 그것이 아닌 그냥 시멘트 그 자체로 그거를 관람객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떤 외부적의 예를 규정짓는 것들이 아닌 그 존재 그 자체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회화를 계속 연구하고 그것을 통해서 등가교환 시리즈를 제작해왔습니다. 제가 중첩 시리즈를 할 때만 해도 사실은 되게 무의식적으로 뭔가 이걸 해야 되겠고 어떤 걸 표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정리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등가교환 시리즈를 하면서 이제 제 작품의 어떤 과정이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drawing by를 하였고, 그래서 중첩 시리즈를 하였고, 그래서 이게 등가교환으로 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던데, 그 당시에 중첩 시리즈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건 사실은 어떤 관람객들이 어떤 걸 보여드리겠다기보다는 제 스스로 저만의 회화를 계속 구축해나가는 과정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아, 그냥 쌓여있는 현재 그 물질 그 자체가 이게 리얼이다. 정말로 어떤 똑같이 대상을 그리는 리얼 말고 정말 이 위에 올려가 있는 실리콘 그거 자체가 리얼이고, 내가 부재 중에서도 여기서 말라가는 먹물이의 현상들이 그 리얼이다. 이거 자체가 정말 그 현상 그 자체다. 요렇게 그때부터 이제 제 스스로 개념을 정리할 수 있었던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 첫 개인전이었던 Drawing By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제 Drawing By를 하기 전까지 많은 작업들도 하고 했지만은 기회가 없어서 사실은 개인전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제가 주체적으로 그냥 진행하던 어떻게 보면 비공식적인 개인전이기 때문에 좋게 생각하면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공간에서 밤 그냥 며칠 동안 제 마음대로 그림도 뗐다 붙였다 하고 그냥 하고 싶었던 거 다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첫 개인전이니까 이때까지 해왔던 게 이 작품들로서 하나의 정리가 되는 전시다 보니까 그게 가장 좀 생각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가장 내년에 하고 싶은 것은 residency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이제 낯선 환경에서 좀 새로운 영감을 얻고 지금 작업에 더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 반복되어 있던 어떤 삶 자체를 조금 자유스럽게 좀 풀어보고 하는 게 내년에 제 작업의 활동 방향일 것 같습니다.
보이는 현상 그 자체로.